이거 손 대표가 준 거잖아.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그래.
어차피 밭에서 꽃 저기 하나 어차피.
아, 요래 돼야지. 그 전문 킬러 또 있더라고. 요거 전용 킬러.
그래 나는 저거 살충제 있지. 살충제 아주 독하게 25마리 가지고 두 마리 다.
25말.
한 마리야 그냥 반병 넣어가지고 다 죽여버려.
방지하려고 내가 약을 딱 타고 준비해 왔잖아. 한번 싹 뿌려주고 그래 정지가 있어. 오늘 며칠입니까? 언제 정지하노?
오늘 27일 9일날 오후에 심으면 돼.
나도 26일날 심으려고 했는데 이왕 이때까지 기다리는 거면 좀 더 기다리면 되지.
그래.
그지, 그죠? 그리고 형님, 이런 것도 너무 졸졸 붙여놓지 말고 이런 공간을 주있어. 왜냐하면 그늘어지면 떡잎이 생긴다니까. 속에 빛이 들어가도록 떼어줘야 됩니다. 떼하고 물은 흠뻑 좋네요.
물은 언제 줬나? 어제 줬나? 아래 줬나?
이렇게 방제 싹 해놓고 29일 언제 내일 모레잖아.
응, 이제 다 됐어.
이래가 내일 모레 심으면 나도 내일 모레 심으려고. 원래 26일에 심으려고 했는데 29일이 또 떨어져가지고
여자, 저. 그래.
방제 한번 해놓고 나면 나중에 한번 보이소. 옆에 뺀질뺀질하게 희한할 겁니다. 여기도 규산칼슘 들어가 있어요.
응.
같이 넣었어요.
너 조금씩 넣어가.
규산칼슘 넣어가 물 줬지요. 잎 색깔이 틀리잖아. 물을 줄 때 흠뻑 줘봐야 됩니다.
그래, 많이 준대.
많이 줬어요.
응. 거의 뭐, 저거 한 통 다, 뿌리.
많이 줬나 안 줬나 볼까요?
약 쳤는디.
예. 이래 딱 뽑았을 때 여기가 그거나, 아, 그렇죠. 이거 많이 줬는 거 맞습니다. 이 정도 줘야 돼요. 위에만 쏙 주면은 밑에 번쩍 말라졌다고.
그래.
예. 그렇게 함 줄 때 물을 푹 줘야 됩니다.
많이 줬다. 거의 이거 다 줘본다, 이거.
그렇죠. 함 줄 때 물을 푹 줘요.
거의 다
밑에까지 저도 한번 줄 때 푹 주면 됩니다.
젖어 있네.
관리 잘했네, 형이야. 예? 벌써 규산칼슘 쓰고 안 쓰고 차이 나잖아. 잎이 색깔이 파랗잖아요.
색은 참 좋은데.
색 잘 나오잖아요.
색은 좋은데, <clears throat> 와, 이 판만 그래요, 이상하게. 여기가 없기 때문에.
분지수 아직 안 나왔는데, 뭐. 아,
왜 안 나와, 이봐라요. 이봐라요.
야만 그러네.
아니, 있다. 많다. 이봐라. 이거 다 나왔잖아.
에이.
이거 2분지 나오잖아, 봐라. 2분지 꽃 나오잖아.
아, 나왔네.
이거 봐. 2분지 꽃 나오잖아, 이거 봐.
분지 나오면 좋습니다. 고추 빨리 따잖아, 심으면. 이게 좋은 겁니다.
아, 아니, 저 가서 생겨야 되는 거야, 이거.
이거. 아무 상관없습니다.
다 별거 그냥.
아, 형님 고추 제일 빨리 따겠는데.
예?
2분지 봐라. 2분지.
내가 <clears throat> 작년에 그 화분 포트에 옮겨가지고 분지, 4분지까지 나왔잖아요.
2분지. <laughs>
화분을 딱 열면 뿌리가 막 엄청나요. 그대로 딱 갖다 심었다니까요. 그러면 순식간에 대박 납니다. 그렇게 이 분지 나왔다고 걱정 안 해도 됩니다.
나는 너무 컸는가 싶어가지고.
내 거하고 바꿀 거예요. 너 분지 나오는 게 더 좋지. 고추 빨리 열리지.
이봐라.
어차피 뭐 내일 모레 심을 낀데 뭐.
그러니까.
야, 그 도금은 색깔이 좋잖아요, 지금.
색깔은 새까만.
지금 저게 관리 잘못하면 밑에 단풍 다 들어서 사람들. 밑에. 그런데 봐봐. 깨끗하잖아.
형님, 이게 불꽃스타잖아.
요건 다른 거.
세 개.
이거, 요렇게.
저쪽 거하고.
그 순돌에 대고 내줬는 거 됐어요.
그거 앞에.
요이 한 개, 요거 두 개.
이게잖아요.
그거.
그건 라삭이나?
좋잖아요. 어?
그 옆에 그건 뭐요?
이거 똑같은 거.
형, 이거 내가 줬는 거 맞잖아.
예, 예.
이거 잘 키워보이소. 올해 이거하고 이거 두 가지 해보고, 좋은 거 이제 내년에 좋은 거로 합시다.
이거, 요래 요래 심을 거야.
예.
아, 두 개.
이거는 괜찮은 기가?
각질이 이래 돼야 됩니다. 각질이 두껍게 됩니다.
나무가 된다는 뜻이야, 이제.
형님, 이거 정식하실 때 그 열을 잡지 말고 이 각질 두꺼운 부분이잖아요.
단단해.
밑에를 자꾸 열에 뽑아가 열에 심으세요. 각질이 단단한데 밑에를 자꾸 심으시면 됩니다. 잘 키웠다, 그죠? 안녕하십니까, 청도하루입니다. 오늘 그 우리 성대리 형님 고추밭에 한번 와봤습니다. 올해 그 고추 농사 성공을 해야 되는데 작년에 그 토양 문제 때문에 작년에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고추 농사
작년에 실패 안 했다.
그 정도면 그 실패하는 겁니다. 형님, 고추 키도 뭐 얼마 돼도 안 하고.
많이 했는데, 키가
그래, 하여튼 올해는 그 고추 농사 풍년이 되도록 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년에 60, 6, 70건 땄는데, 뭐.
70건 땄습니까?
그래. 한 60건 땄다.
60건요.
찌끄레기까지 70건 땄다.
올해는 그러면 110건 한번 따봅시다.
오늘 110건 따야지.
이게는 고추가 받치잖아, 지금.
안 받쳐요. 괜찮아요.
괜찮아?
아, 여기도 심는데 뭐 여기도 여기 심으면 되잖아.
아, 그건 상관없지.
이건 똑같지.
형님 뭐, 똑바로 해요.
이 줄을 안 치고 박아는 게다 이거.
청량한 거야? <laughs> 응?
이거 줄을 이거 계속 쳐야 되기 때문에 이거 잡아줘야 된다.
예.
저걸 뭐 심으려고 해놓은 거야, 저쪽 건?
참게.
퇴비, 참깨는 퇴비 하지 마이잖아.
야, 안 했어. 이거 하고 다 박아놨지.
형님 줄 안 치고 해도 뭐 똑바로 잘했는데요.
그때 줄 안 치고 박아.
뭐 이 정도면.
요거만 줄 쳤어. 요거만.
올해 작년보다 더 늦네. 올해 작년에 4월 27일 날 심었던데.
야, 고구마 땅콩은 안 심어?
작년에요.
고구마 저쪽 두 골.
심어놨어?
아직 안 심었지.
그래도 올해는 안전하게 심어야 되죠.
예.
나는 작년까지 터널 재배한다고 일찍 심었는데,
고구마 수확 언제쯤 했어? 작년에는?
추석 전에 대부분 한다.
아니, 김장 배추 심기 전에 수확할 수 있나? 땅콩하고?
야, 돼.
아니, 그러면 심고.
그럼 돼요. 김장 돼요.
형님 올해 몇 포기 심었습니까? 150포기 했나?
올해 150포기.
150포기요?
150포기인데, 요거 한 170포기 정도 심어질 기라. 사기는 200포기 사놨는데.
그러면 150포기면 150건 따야 되죠 뭐.
150은 딴다, 올해는. 작년에도 거의 땄는데, 뭐.
작년에 총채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잖아요.
그럼 진딧물 봐라, 그럼, 꽃에.
그러니까 여기를 약을 쳐서 제초제를 뿌려서 죽여버려, 아예.
예, 제초제 쳐야 돼.
그리고 이쪽에는 전부 논이고
이거 봐, 이봐, 이거 진딧물.
고추 씨는 환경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여기가. 이쪽이 하천이잖아요.
꽃도랑,
야, 고라니. 고라니.
예, 고라니 잠자는 데다, 여기.
예. 여기 이 고추밭보다 약 아무리 쳐도 여기에 총채가 천지입니다. 여기.
그렇죠.
넓게는 못 치더라도 여하면서 이쪽으로 그냥, 예, 이쪽으로 한번 그 뿌려줘야 됩니다.
일로 친다, 나무.
방지할 때 그때 뿌리라 다시 또 온다니까. 올해는 총채 방지를 좀 많이 해서.
이거 밭이 났나, 다. 이거 다 전체적으로 다 땡기기 때문에 이거 받쳐야 돼.
아, 형님 이거 받쳤네. 올해도 뭐 철근 박았지요?
철근.
이겁니까?
철근 이거 뭐 아무리 박아도 괜찮다.
아, 그랬지. 이 철근이 이게 19mm 켰나?
19mm로 알고, 맞다, 이거 2cm 안 되겠나, 이거?
19mm 아닌 것 같은데요.
2cm 되지?
그거 18mm짜리다.
20cm는 안 될 것 같아요.
16mm인가?
예.
18mm짜리.
16mm인가?
18, 18.
18이나 19나 뭐,
철근이 단단하고 나아요.
16, 18.
될 수 있으면 굵은 걸 하면 좋은데 굵은 게 비싸잖아.
비싸고 무겁고.
예. 이렇게 흔들려도 줄 다 잡아주면.
흔들림. 줄 매보면 괜찮네.
맞죠? 이렇게 뺑뺑 돌아가도 나 줄 매면 안 돌아가죠.
줄 매보면 안 돌아가지.
예, 안 돌아가잖아. 이 클립은 다 되대요.
다 돼. 남았어.
그럼 됐다.
근데 이 클립이, 이게 야물어 가지고, 이게, 이 클립 이거. 이게 야물어 가지고.
아, 그거요. 형님, 그거 맞지요? 야머리가 맞지요? <laughs> 내가 봤죠?
이거 안 돼, 이거.
오이집게.
그래.
오이집게로 하면 아주 올리고 내리고 쉽다고.
그거 또 사야 되나, 이거. 아, 이거 안 돼.
아니, 오이집게 내 집에 있어요. 좀 있어.
이거.
몇 개 안 되잖아. 기능 몇 개입니까, 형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5, 7, 35. 35개요. 집에 있다. 네. 보고, 40개 가도 이게.
이거는 뭐, 이건 움직이지를 못해, 이거는.
줄 좀 올리려고 하면 또 빼야 되고.
그래, 안 돼. 어려워.
힘들죠.
그래가 내가 올해는 오이집게로 좀 했습니다. 내가 오이집게 남는 거 갖다 줄게요.
땅이 지금 아직 축축하잖아. 올해는 진짜 땅이 좋아.
말랑말랑하게. 이거 복토 많이 했잖아.
좋은 흙 해놨는데, 올해.
올해는 고추 잘 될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완전 돌꾸디에다 하니까.
돌꾸디 작년에.
형님 모종에 고추 꽃이 폈잖아. 심는 날부터 바로 방제시 들어가야 됩니다.
야, 그거.
이게 18이야.
아니다.
어?
아니다. 그거 밑에 거.
아, 굵기가 틀리네. 그죠?
이제 틀리잖아. 딱 보면 한 여기 18이야.
굵기가 틀리네.
이거는 너무 무겁고.
형님, 이 정도는 괜찮은데.
괜찮아. 이 정도면 좋아.
그래도 이 고추밭 넓으면 이거 한두 개씩 가댕기나. 아.
아니, 그래도 덜컥거리네.
에이, 아무 상관없다.
아니, 우리 텃밭 한 사람들이나 이래 하지. 대농한 사람들은 이래 뭐 하잖아.
이거는 잘 안 들어가. 굵어. 이거는.
안 들어가요.
들어가기는 들어가는데, 억지로 들어간다.
딱 맞네요.
억지로.
그게 좋네.
이거 딱 맞네. 이거는 뭐 흔들리지도 안 하고. 아, 나는 굵은 걸 하고 시작할란다.
이거만 해도 돼, 이거만 해도.
왜 저 공사하는 데 가면 이리 철근 같은 거 많이 나오잖아. 그럴 때 좀 갖다 하면 돼.
충분하지, 이거. 이거 얼마나 흔들린다고, 이거.
그 대신에 이걸 좀 기른 거 하면 되겠다.
안 흔들려.
어? 좀 길게.
안 흔들려. 괜찮아.
아니, 그런 게 이거를 좀 길게.
형님, 이거 뭐 35개밖에 안 되는데, 뭐.
이거 1m, 1m씩 꺼놨거든.
나는 나중에 보고 굵은 걸 해야 돼.
이걸 주워와가지고 내가 잘란 게 돼.
400리터 물통이라 않겠습니까?
400밖에 안 받치는데, 이거 바꾸고 난 뒤는 이까지 받치지, 이까지.
아, 브레를 저 위에 달았구나.
500. 여기 따랐지. 국산하고 이 부품이 잘 안 맞아가는데, 이마에 공간이 생기가 이거 와샤 이만큼 넣었다. <laughs> 예.
마셔요. 근데 이렇게 하면 이제 물 많이 바뀌잖아.
이제 이빠이 바뀌었네, 이빠이. <clears throat>
형님 뭐 자랑하고 싶은 거 없나?
약 치는 거.
아, 그거 내 쏘잖아. 한번 쳐봤어요.
잘 올라가던데요.
그거 한 4m까지 이상 올라가죠.
그 이제 이거 약하게 하면 더 많이 가고,
나도 그 감나무 있는 거 내고로 그걸로 약 다 쳤거든요.
근데 풀을 안 맺어가 다 죽어. 죽었어.
여기 장미 피마 저거 한번 합시다. 파티.
장미 필 때 장어 한번 구워 먹나.
장미 필 때.
장미 피기 전에 다음 주에는 안 되고 그 다음 주부터 시간이 있습니다.
꽃 맺힌다.
밥 잡수러 가셔가.
밥 먹고 올게.
모종 이거 가지고 온 지가 2주가 안 됐어요, 우리?
10일, 10일.
아, 이거 가져온 지 10일 됐나? 관리를 잘하면. 그렇지, 잎이 깨끗하잖아, 지금. 방지해 놓은 게 윤기가 나지요. 윤기가 나는 이유가 뭔지 압니까?
영양가를 넣어가 그렇지.
<laughs> 아니, 우리 구독자님들 항상 얘기하는 게 규산칼슘을 쓰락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영양제. 그래, 저거.
규산칼슘 쓰면은 진짜 누른 떡잎도 이렇게 새파랗게 돌아옵니다.
요.
들어줬는 거 맞죠?
자, 성령님 마지막으로 노래는 한 곡 있어. 18번 없나? 자, 구독자님들, 이렇게 성대님이 그 올해 고추 심을 준비를 다 했습니다. 그 29일 날 고추를 정식할 예정입니다. 저도 그 26일 날 정식하기로 했는데 29일 날 오전에 영상 5도까지 내려간다고 해가지고 저도 29일 날 고추 정식할 생각입니다. 올해는 우리 그 성대 형님 고추 재배 성공하기를 제가 기원하면서 한 번씩 여와가 영상도 올리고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성대님 마지막으로 노래는 한 곡 있어.
볼까 얼른 마셔보지만.